좌파들 그리고 부정선거에 물튀긴 놈들 잠 못 자고 있지 않겠습니까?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자, 툴시 개버드 국가정보국장이요, 트럼프 대통령 지시에 따라서 2020년 대선 결과에 대해서 재조사를 진두지휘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 등 주요 외신들을 통해서 공식 확인되고 있는데 말이죠. 그러니까 2020년 대선에 대한 부정 의혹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미국 정부가 직접 움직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심장이 쫄깃쫄깃해지는 사람들 아마 있을 겁니다. 한국의 부정선거를 두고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들을 음모론자다라고 치부하고 덮으려 했던 사람들이 지금 심장이 쫄깃쫄깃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는요, 음모론이다라는 말로 이 모든 사건들을 덮을 수는 없습니다. 미국에서 국가 권력이 직접 움직였기 때문이죠. 자, 2026년 1월 28일에 미국 조지아주 풀턴 카운티 FBI가 선거관리사무소를 급습했고요. 그 현장에서 미국 국가정보국, 즉 DNI 국장이 직접 나타났습니다. 자, 사진 보시면 압수수색 현장에 나타난 툴시 개버드. 자, 이건요, 미국 정보 공식 라인이 2020년 대선 자료를 통째로 확보한 사건입니다. 압수 대상은 또 단순하지도 않죠. 실물 투표용지, 투표인 명부, 개표기 기록 테이프, 그리고 개표 데이터 전체. 이거는요, 논란 자체를 검토한다라는 수준이 아니고요. 선거 결과의 원본을 다시 들여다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이 이야기를 꺼내면요, 돌아오는 말이 뭐냐, 이미 끝났다, 뭐 이런 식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판단도 결론도 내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실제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사건 중심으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댓구알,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분 광고 보고 트럼프 대통령이 파헤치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입니다. 오늘 좋은 소식 하나 들고 왔는데요. 국민 건강을 생각하는 남재현 박사께서 직접 개발한 알부민 울트라 맥스입니다. 무려 누적 판매량이요, 300만 병을 돌파했다라고 하는데요. 자, 이 제품은요, 일반 알부민 아닙니다. 유산균으로 정성껏 발효시켜가지고요, 발효율도 미쳤습니다. 99.3%인데요. 흡수율을 획기적으로 높이고요, 위장 부담을 싹 줄인 진짜 발효 알부민입니다. 무엇보다 남재현 박사께서요, 직접 마시고 꼼꼼하게 검증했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이 간다라는 거죠. 자, 여기에 간 건강과 면역력을 위해서 엄선된 부원료도 가득 채웠습니다. 자, 유럽연합 유기농 인증을 받은 100% 밀크, 시슬, 씨앗부터 헛개 열매, 차가버섯, 그리고 활력을 주는 비타민 B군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맞춤 설계가 이 한 병에 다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 몸에서 가장 크고 중요한 기관인 간은요, 전신 건강에 결정적인 열쇠 역할을 해주는데요. 근데 간에서 생성하던 알부민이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생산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쉽게 지치고 피곤해지고 집중력도 떨어지게 되는데요. 그 부족한 부분을 발효 알부민이 채워준다라는 겁니다. 몸이 먼저 반응하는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남지현의 알부민 울트라 맥스 두 박스 구매하시면요, 한 박스 더 드리는 이벤트 중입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자, FBI 풀턴 카운티 선거 사무소 압수수색 때문에요. 사실 우리도 좀 두근두근 하고 있죠. 자, FBI 요원들이요, 아틀랜타 인근 풀턴 카운티 선거 관리센터를 전격 압수수색했습니다. 뭐 한국의 압수수색하고는 좀 느낌이 다르죠. 자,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했던 부정선거 범죄자 기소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이상한 게 있지 않습니까? 자, 어디까지 들여다보냐면요, 바이든 대통령뿐만 아니라 오바마까지도 지금 타겟을 잡고 있는 건데 아무도 언급하지 않고 여기에 대해서 일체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좌파들 어떻습니까? 조금만 아니다 트집 잡히면 개떼같이 물고 늘어지는데 조용하다라는 건 숨었다라는 겁니다. 맞다라는 거고요. 자, 이 압수수색에는요, FBI 부국장과 함께 국가정보국 DNI 수장인 털시 개버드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은요, 이 장면을 보도하면서 이번 조치가 트럼프 대통령의 지시에 따른 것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툴시 개버드는요, 원래 민주당, 그러니까 좌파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마러라고 해서 개버드를 소개합니다. 뭐라고 소개를 하냐? 자, 툴시 개버드는 정보기관이 정적을 공격하는 무기로 쓰는 것을 막을 적임자다라고 치켜 세웠습니다. 자, 이 말은 트럼프 대통령은요, FBI, CIA조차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이고, FBI, CIA가 이 부정선거 세력과 함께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죠. 그것을 막고 오래된 FBI 내부의 부패를 툴시 개버드에게 맡겨버린 겁니다. 밝혀라 라고 말이죠. 자, 그리고 2025년 8월에요, 각료회의가 있었습니다. 2020년 대선의 정치화를 입증할 정보가 담긴 범백이 있다. 그러니까 기밀 폐기용 가방을 발견했다라고 하면서 이 툴시 개버드가요, 미국 국민들로부터 진실을 숨기려고 했던 이들의 의도가 이제 곧 드러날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자, 그러면서 전자투표 시스템이 해킹에 취약했다. 그래서 표를 조작할 수 있었다. 심각한 보안에 대한 결함이 있었다. 이 증거를 확보했다까지도 밝혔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 또한 같은 말을 했죠. 마러라고에서 그리고 여러 유세 현장에서요. 나는 기술자인데 컴퓨터 프로그램이 얼마나 해킹에 쉬운지 잘 알고 있고, 그러니까 voting machine, 그러니까 이제 투표 기계를 가지고 이 해킹을 했다. 그래서 현재 선거 방식은 통계적으로나 기술적으로나 조작의 위험이 매우 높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고 2024년 대선 승리 이후에요. 마러라고에서 열린 미국 우선주의 정책연구소 갈라에서요. 이 툴시 개버드가 2020년 대선 당시에 진실을 은폐하려고 했던 시도, 그러니까 기밀 폐기 시도 등에 대해서 분명히 이 부분에 철저하게 조사해서 국민들에게 공개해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툴시 개버드 입에서 항상 나왔던 말이 뭐냐면 정보기관의 무기화, 정치 공작, 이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요. 이 말이 뭐냐면 민주당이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이 부패가 가장 잘 드러났던 게 러시아 게이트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러시아 게이트가 뭐냐면요. 2016년 미국 대통령 선거 당시에요. 러시아 정부가 도널드 트럼프 후보를 돕기 위해서 선거에 개입했다. 트럼프 캠프가 이 러시아 측과 공모를 했다라는 의혹입니다. 이게 사실상 그때 당시 엄청난 스캔들이었는데요. 자, 툴시 개버드는요, 이 러시아 게이트에 대해서 바로 잡는 것이 핵심 과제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 인터뷰에서요, 그러니까 FBI, CIA 같은 정보기관들이 근거 없이 러시아 게이트를 만들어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했고 선거에 개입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콕 집은 사람이 누구냐면 힐러리 클린턴인데요. 힐러리 클린턴 캠프가 이 트럼프의 낙선을 위해서 스틸 도시의 보고서를 작성을 해가지고 이 러시아 게이트 조작의 시발점이 됐다라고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스틸 도시의 기밀 문서를 정면 공개해가지고 배후를 밝혀내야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스틸 도시의 같은 경우는 트럼프 대통령 후보 러시아 뭐 정보 유착인데 여기에 성적인 내용도 담으면서 뭔가 굉장히 지저분했습니다. 그래서 워터게이트보다 1000배는 더 심각하다라고 평가를 받는데 이 보고서는 완벽히 날조다라고 판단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민주당도요, 한국의 민주당처럼 뭐 다를 게 없다라는 거죠. 실체도 없는 가짜뉴스 만들어가지고 진짜 뉴스 마냥 막 사건을 키워가지고 이제 마녀 사냥하는 거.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그거와 트럼프의 러시아 게이트와 별 다르지 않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딱 가보니까 내용이 없고 조작이었다라는 거죠. 자, 트럼프 1기를 끝내고요. 월가에서는요, 트럼프 재선에 대해서 96%까지 봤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중국에서 우한 바이러스가 빵 터지면서 전 세계가 코로나 팬데믹으로 멘붕이 터졌죠. 그리고 집중적으로 미국의 사망자가 넘쳐나게 됩니다. 미국인들이 막 죽고 막 그런 상황에 선거가 있으니까 선거법이 또 대거 변경이 됩니다. 투표장에 나오지 마라. 코로나19에 감염되면 죽으니까 그냥 우편 투표로 이 대통령 선거를 대신하겠다라고 하면서 석 달 동안 우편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를 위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중국발 바이러스가 터졌고 미국의 사망자가 가장 많이 터졌다. 결국은 뭐냐, 미국의 선거제도 변화로 인해 가지고 결과가 왜곡됐습니다. 바이든 당선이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 FBI 풀턴 카운티 선거 사무소 수색에요. 털시 개버드 등장만으로도 좌파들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판도라 상자가 열렸다라고 보는 거죠. 자, 압수수색 대상으로요, 700박스가 넘는 투표 용지 상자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컴퓨터, 각종 선거 기록 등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속이 좀 시원하죠? 대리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압수수색과 관련돼 가지고 또 풀턴 카운티 내부에서는 트럼프가 11월에 있을 중간 선거에 공화당에 유리한 국면을 만들기 위해서 혼란을 조성하고 있다라고 비판을 제기하기도 하는데요. 이 좌파들 안 믿고 싶습니다. 전 세계 좌파 워크는요, 그냥 공산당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자, 말도 안 되는 민주당 인사의 인터뷰 내용 보시면요. 대한민국의 정청래가 말하는 거나 김민석 총리가 말하는 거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연방 정부의 침입은, 그러니까 FBI 압수수색을 침입이다라고 프레임 딱 잡으면서 유권자에 대한 공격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유권자들이 내 표가 어떻게 행사했는지 왜곡된 것을 FBI가 밝혀내겠다라고 하면 속이 좀 시원한 거죠. 그런데 이것을 공격이다, 국민에 대한 공격이다, 뭐가 트럼프 정부가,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잡고 있으면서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하는 짓하고 똑같죠. 자, 로이터는요, 이번 압수수색이 트럼프 대통령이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이 2020년 투표는 조작된 선거였다라고 발언한 직후에 이루어졌다라는 점에서 의미를 갖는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번 압수수색은요, 미국 사회 내부에서 좌우 논쟁을 떠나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부정선거 이슈를 수면 위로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자, 대한민국도 이제 더 이상 1억으로 내기 1대 100으로 토론을 하자, 입을 그냥 확 이런 느낌이죠. 아니, 사실 검증의 차원으로 넘어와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지금 수년째 형상기억종이에 대해서 아 그렇구나, 배춧잎 투표지에 대해서도 아 그렇구나, 한 장 한 장 이렇게 출력이 되는 종이들이 다 이게 포스트잇처럼 붙어가 있는 것들, 한 번도 접어지지 않은 것들, 이런 걸 보면서 부정선거 의혹을 밝혀야 된다라는 사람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언론이 부정선거 의혹을 어떻게 음모론자다, 극우다 이렇게 하면서 프레임을 잡아버렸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그 프레임 안에서 가스라이팅 됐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2월에 개봉될 예정인 더 카르텔 영화는요, 민경욱 의원이 2020년, 대한민국도 같은 연도입니다.
4.15 총선부터 지금까지 4년이 넘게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추적해온 다큐멘터리 영화입니다. 그리고 지금 상영관에 올라가 있는 그날 이영돈 PD와 전한길 대표가 영화관에 올린 그 비상계엄 그날에 대한 다큐멘터리도요, 대한민국이 얼마나 반국가 세력들에 의해서 장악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영화입니다. 여러분들 꼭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덮을 수 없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뭐냐? 2020년 미국 대선 종료된 사건이지만 아직도 조사와 검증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 자료 압수와 정보기관 수장의 현장 등장, 그리고 정치 논쟁은요, 이 사안을 단순히 넘길 수 없는 현재 진행형 이슈다라는 거죠. 자, 앞으로 공개될 공식 보고서 그리고 수사 결과에 따라서 이 사안의 성격과 파장은요, 더 분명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미국이 베네수엘라 침공했죠. 3분 컷으로 마두로를 뽑아가지고 새벽 배송시켰습니다. 자, 그것을 보고요, 대한민국 보수가 백악관 SNS에 몰려가가지고 이재명 요것도 잡아가라 라고 댓글을 달았는데요. 그게 문제다. 극우들이 지금 백악관에 가가지고 뭐 이런 댓글을 달아서 논란이다 라고 한겨레가 다뤘는데요. 자, 댓글 한번 보겠습니다. 대부분요, 어떻냐? 더불어민주당이 부정선거를 통해서 집권했다. 이거 바로 잡아달라. 부정선거 수출국 대한민국 바로 잡아달라. 대한민국의 진짜 대통령 그리고 여당 안에 간첩이 들끓고 있다. 존경하는 미국 대통령, 혈맹인 미국 국민 여러분들, 공산화되고 있는 대한민국 구조해주세요. 반미 친중의 정신나간 사회주의 독재자도 관타나모 새벽 배송 부탁드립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구해달라. 비상계엄은 대통령 고유 권한이다. 라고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상계엄 선포를 옹호하는 댓글들도 있습니다. 한겨레 입장에서는 뭐 극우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볼 때는요, 대한민국 애국자들이죠. 자, 대한민국 좌파들은요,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살려달라라고 외치는 것이 뭐 극우 세력의 트럼프 구원론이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좌파들 그리고 부정선거에 물튀긴 놈들 잠 못 자고 있지 않겠습니까? 자, 여기 댓글 중에 저와 같은 마음 믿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서 손 한번 잡아주이소. 김영윤이었습니다.